안녕하세요. 썬휠TV입니다. 정부에서 후베이성 방문 또는 체류한 외국인에 대해 4일부터 입국을 전면 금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2주 이내라는 조건을 걸었습니다. 2월 4일 시행되는 날부터 2주 이내에 후베이성 방문 또는 체류한 외국인에 대해서 입국을 전면 금지하겠다는 얘기죠. 이에 대한 기준은 코로나 바이러스의 최대 잠복기간이 14일이기 때문입니다. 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일단 대응을 한다는 의미에서는 좋아 보입니다. 다만 후베이성만 포함을 시켰다는 건 포장지만 입국에 꾸려놓은 선물 같다는 느낌입니다. 겉으로는 이렇게 대응을 할 거다라고 하지만 자세히 보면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확진자 및 사망자가 대부분 후베이성에서 나왔습니다. 하지만 후베이성 아닌 다른 곳에서도 점점 확진자 및 사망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후베이성만 막는다고 될 문제는 아니라는 겁니다. 현재 미국, 호주, 이탈리아 등 선진국에서도 최근 2주 내에 중국을 통한 외국인에게 입국 금지를 내렸습니다. 이 정도는 해야 올바른 대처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한국 같은 경우에는 집에 대문만 걸어 잠그고 각방 창문은 열어둔 셈입니다. 해당 내용에 대해 잘 대응하고 있다 또는 아니다 라고 지금 인터넷상에서도 찬반론이 되게 많은데 반론하는 네티즌들의 내용은 저와 비슷하고요. 여기서 찬성을 하는 분들은 중국 모든 곳에 대한 입국 금지를 내릴 경우 밀입국을 시도를 할 거고 그렇게 되면 추적 조치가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추후 양국 관계에 좋지 않다라는 얘기가 많습니다. 밀입국을 한다는 건 밀입국할 이유가 있는 겁니다. 정상적인 루트를 통해서 국내에 올 수가 없는 분들이고요. 그리고 그분들은 단순히 한국에 여행 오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닙니다. 그분들이 밀입국을 하려면 브로커도 있어야겠지만 국내에 들어오고 나서 그분들을 받아줄 사람들도 필요합니다. 기존의 관계에서는 이해관계가 성립이 되겠지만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해당되는 모든 분들이 목숨을 걸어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분들이 우한폐렴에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확인이 불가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국을 금지한다 해서 밀입국이 엄청 늘어나서 막지 못한다라는 얘기는 얼토당토않는 얘기입니다. 문을 잠그려면 확실히 잠그고 그게 아니라면 문을 열어둬야 될 이유 또는 그 대처 방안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말씀을 해주는 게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만 물러가겠습니다.